안녕하세요. 경상대 김수진입니다. 지난번까지는 철의 phase diagram을 배웠는데요. 이때는 시간이 굉장히 무한대로 길다, 항상 평형 상태라는 가정에서 배운 겁니다. 하지만 X축이 시간이 되는 고 Y축이 온도가 되는 우리가 그래프를 우리가 phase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데요. 상변태라고 합니다. 시간에 따라서 그 금속의 결정 구조가 달라지는 것인데요. 이 상변태가 아주 중요한 이유는 열 처리를 이해하려면 이 상변태 그래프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 처리는 아주 오래됐죠. 우리 굉장히 오래 조상들이 금속을 다룰 때 해머로 망치를 막 때려서 모양을 변경시킨 다음에 불에 넣었다 빼서 또 때리고 넣었다 빼서 때리고 마지막에는 기름에 담그고 하면서 우리가 강도와 연성을 조절했는데요. 오늘 그러면 phase diagram 그리고 heat treatment에 대한 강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이 있는데요. 같은 탄소 함유량이 있을 때 탄소 함유량이 같으면 강도와 경도와 연성이 같아야 되겠죠. 그런데 정답은 아니라는 게 답이에요. 같은 탄소 함유량의 탄소강인데 어떤 거는 경도와 강도가 높고 연성이 떨어지는 반면 어떤 녀석은 경도와 강도가 낮고 연성이 높아요. 자, 여기서 뭐를 빼먹었냐면 열 이력입니다. 시간에 따라서 온도를 급격히 낮추었느냐, 시간에 따라서 온도를 천천히 낮추었느냐에 따라서 강도와 경도와 연성이 바뀝니다. 그거를 열처리, heat treatment라고 하고, 이 경남에도 열처리 회사가 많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창원에 한국열처리라고 있습니다. 모든 자동차 부품은 다 한국열처리를 갔다 와요. 중소기업의 자동차 부품은. 창원에 그 현대 무슨 회사라고 현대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현재 직영회사가 있는데 거기도 제품을 단조해서 forging해서 만들면 그 안에 열처리로가 있어서 열처리 들어갔다 나와요. 즉 탄소 함유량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 따른 냉각 속도, 그거에 따라 재료의 강도가 달라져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배울 거예요. 앞에서 자, 탄소강은 식히면 뭐가 된다고 그랬냐면 pearlite가 된다고 했어요. pearlite는 ferrite와 cementite의 층상구조라고 그랬죠. 우리 고기 육질처럼, 그렇죠? 부드러운 비계는 pearlite. 그리고 강한 근육은 고기는 cementite였죠. 그래서 ferrite와 cementite의 층상 구조가 pearlite였어요. 지난 시간에 배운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 pearlite는 언제 생성되냐면, 자, 온도가 높을 때는 전체가 다 austenite예요. 이 온도 800도 austenite 상태에서 650도에서 오랜 시간 동안 냉각을 시키면 pearlite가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수직축의 온도축 중요한데 수평축에 우리가 탄소 함유량을 놓지 않고 탄소 함유량을 고정하고 수평축을 뭘로 바꿨냐면 시간축으로 바꿨어요. 시간축. 즉 시간축으로 바꿔서 시간축 여기가 100초니까 뭐 1시간 넘게 천천히 냉각시키는 거죠. 그러면 요 pearlite 초록색 라인을 지나서 pearlite가 됩니다. 근데 온도를 좀 더 빨리 내려서 우선 austenite 상태에서 약 500도까지 내리고서 480도까지 내렸네요. 그런 다음에 천천히 또 1시간 동안 냉각시켜요. 등온 상태에서. 그러면 이 pearlite라는 구조가 아니고 cementite가 이제는 약간 길게 늘어난 cementite가 돼요. 그래서 길게 늘어난 cementite와 페라이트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길게 늘어난 cementite는 경도와 강도가 높아서 경도와 강도가 약간 높아져요. 그리고 bainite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근데 아주 짧은 시간 동안 1초 안에 급냉을 시켜버리면 1초 안에 급냉을 시키면 이 austenite가 지금 pearlite 선을 지나지 않죠. pearlite 선을 지나지 않기 때문에 바로 austenite와 무슨 구조가 되냐면 이 cementite의 바늘 구조예요. 이 cementite가 완전히 침상 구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침상 구조가 만들어지는데요. 이 austenite 안에 cementite 침상 구조가 있는 이 녀석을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martensite라고 합니다. Martensite. 이 martensite의 특성은 slip, 미끄럼이 일어나지 않아서 강도와 경도가 아주 높아요. 대신 연성은 떨어지겠죠. 근데 그래서 이 martensite 같은 경우는 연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떤 프로세스를 일반적으로 많이 하냐면 다시 온도를 280도까지 높인 다음에 시간을 한참 동안 놓고 다시 떨어뜨려요. 즉 martensite를 다시 온도를 높이면 어떻게 되냐면 원래 martensite의 침상 구조는 불안정한 구조예요. 급냉했기 때문에 cementite 침상이 마르텐자이트 이 안에 있어서 이 마르텐자이트 구조가 된 건데, 이 cementite 침상이 끊어져요. 온도를 높이면 280도까지. 그래서 아주 짧은 cementite 구조가 되죠. 아주 짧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연성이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마르텐자이트가 즉 연성이 없는 거, 취성이라고 하죠. 망치로 때리면 부러지는 거. 그래서 취성을 조금 개선하기 위해서, 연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온도를 약간 높였다 떨어뜨리는 그런 프로세스를 하는데요. 요때 만들어지는 구조를 뭐라고 하냐면 tempered martensite라고 합니다. 이 프로세스를 tempering이라고 해서. 그러면 자, 지난번에 처음에 배운 이 pearlite 구조, 층상 구조였죠. pearlite보다 좀 더 연하게 할 수는 없을까요? 좀 더 연하게. 더 연하게. 자, 비계와 육질이 층상으로 쌓여 있는데 좀 더 연하게 하려면 비계와 육질이 아예 원형 구조로 되어 있으면 더 연하겠죠. 그런 건 어떻게 만드냐면 우리가 온도 727도까지 온도를 높인 상태에서 이게 austenite와 이 pearlite의 거의 그 경계 영역이죠. 높은 온도에서 아주 오랫동안 놔둬요. 아주 오랫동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판형 레이어 구조에서 그냥 구형 구조로 바꿉니다. 원은 우리가 스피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녀석의 재료를 우리가 sphalerite라고 해요. 연성이 아주 높은 거예요. 강도와 경도는 떨어지고 연성이 아주 높은 이 구조를 sphalerite라고 합니다. 이렇게 시간과 온도에 따라서 물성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근데 이 쿨링이 자, 온도를 완전히 일정하게 해서 높은 온도에서 식혀서 pearlite, 그리고 400 몇십 도에서 식혀서 bainite, 바로 급강해에서 martensite, 높은 온도 또 700도에서 오랫동안 유지해서 sphalerite를 만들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온도를 continuous하게 떨어뜨리는 게 가능하지, 이렇게 일정 온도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건 참 힘든 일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특정 온도, 높은 온도에서 오랫동안 유지해서 pearlite, 중간 온도에서 유지해서 bainite, 그리고 뭐 직선으로 떨어져서 martensite가 되기보다는 이렇게 continuous line을 따라서 온도를 냉각시키는 게 현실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완전히 곡선형으로 떨어뜨리죠. 이렇게 온도를. 그럼 온도를 곡선형으로 떨어뜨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음 페이지 볼까요?
역시 온도를 곡선형으로 떨어뜨리면 처음에 온도를 빠른 시간 안에 떨어뜨린다. 빠른 시간 안에 뚝 떨어뜨린다 하면 아까 얘기했던 마르텐자이트가 나오는 거고, 이 프로세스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quenching이라고 합니다. Quenching은 우리가 용어를 뭐라고 하냐면 당금질이라고 해요. 당금질. 오랫동안 써왔던 프로세스인데요. 대장간에서 쇠를 뜨겁게 달군 다음에 막 때려요. 그런 다음에 어디에 집어넣죠? 물에다 넣어요. 맞아요. 그러면 급냉되죠. 기름에다 넣기도 하고요. 물이나 기름에 딱 넣으면 급냉되는데 그걸 담금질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quenching입니다. Quenching을 하게 되면 마르텐자이트 구조, 즉 강도와 경도가 아주 높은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최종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 제품은 호미를 만들었는데 밭을 툭 해서 돌을 만나는 순간 뚝 하고 부러진 거예요. 낫을 만들었는데 벼는 잘 배전, 풀은 잘 배졌는데 나무에다 툭 때리니까 부러진 거야. 왜 부러졌을까요? 그래요. 취성 때문에 그래요. 즉 연성이 낮다. 그거를 우리가 취성을 가진다라고, brittle하다고 그러는데요. 자, brittle해요. Brittle한 재료의 ductility를 조금 상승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온도를 높은 온도까지는 안 올리고 200 몇십 도까지 올린 다음에 다시 낮췄어요. 즉, 로 안에다 집어넣어서 어느 정도까지 280도까지 올린 다음에 다시 온도를 낮췄더니 상온에서 천천히 낮췄더니 연성, ductility가 회복됐어요. 그래서 취성, brittleness가 적어졌어요. 그래서 강도와 경도도 가지면서 연성도 가지는 최종적인 기구들이 나왔죠. 호미와 낫이 나온 거죠. 돌을 만나도 부러지지 않고 낫으로 나무를 때려도 부러지지 않는 낫이 나온 거예요. 오랫동안 그래서 당금질하고 뜨임이 제품을 만드는데 많이 이용됐습니다. 그러면 제품 중에서 그렇게 당금질처럼 경도가 강하지 않아야 되는 제품은 어떻게 될까요? 꽃괭이 같은 거. 자, 흙을 파는 괭이 같은 경우는 경도는 높을 필요 없죠. 그 경도 같은 높을 필요 없어. 자, 그때는 당금질을 하지 않고 공기 중에서 식혔습니다. 즉 경도와 강도가 높은 경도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면 공기 중에서 식혔는데요. 이 공기 중에서 식힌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불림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normalizing.
이제 사회가 발전하면서 이 철로 철사를 만들어야 되는 시기가 왔어요. 철로 철사를 만들어야 돼요. 이 탄소강을 자, 아주 경도가 높은 그 die, 금형이라고 하는데요. 이 금형에 홀을 만들고서 그 홀 사이에 쭉 증가시켜서 당기면 길이가 길어지면서 직경이 짧아졌어요. 그러면 한번 소성 변형이 된 거죠. 소성 변형이 되면 강도와 경도가 높아지죠. 연성은 떨어져요. 이 철사를 그냥 더 늘리면 어떻게 돼요? 끊어져요. 연성을 다시 회복해야 되겠죠. 그래서 야, 소성 변형을 일으킨 녀석을 연성을 다시 회복해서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마찬가지, 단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오랫동안 빨갛게 달구어서 때렸는데 현재 상태는 좀 더 정밀한 단조가 일어나기 위해서 상온에서 제품을 탕 때려요. 모양을 만들어요. 그러면 역시 강도와 경도가 올라갔겠죠. 가공경화라고 해요. 근데 그 녀석을 또 한 번 때리면 부러져요. <laughs> 왜냐면 연성이 작아졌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소성 변형을 한번 일으킨 녀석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연성을 다시 회복시켜요. 약한 재료로 다시 만들어야 돼요. 자, 그때 쓰는 방법이 자, 풀림입니다. Annealing. 높은 온도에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즉 제품을 로 안에 넣고 온도를 높인 다음에 로 안에서 천천히 식혀요. 꺼내지 않아요. 열처리 로가 식는 속도하고 똑같이 오랫동안 열처리 로가 식을 때까지 제품을 그 안에 놔두고 식혀요. 그러면 이 녀석이 우선은 원래 내부 스트레스가 있었죠. 내부 응력이 끊어지고 그 다음에 결정이 다시 점점 커져요. 결정이 성장이 일어나요. 그러면서 연성이 회복되는 거죠. 강도와 경도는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연성이 회복된 재료를 만드는데 그거를 프로세스를 풀림, annealing이라고 합니다.
교수님, 그 tempering 다음에는 뭘로 냉각을 시키는 겁니까?
Tempering 다음에는 공기 중에 냉각을 시키면 되죠. 예, 그렇죠. 불림처럼. 자, 이렇게 풀림을 한 철사 다시 한번 당겨 늘리면 되겠죠. 연성이 회복됐으니까. 자, 풀림을 한 이 단조 제품 두 번째 단조 금형에 넣고 또 때려서 마지막 형상을 만들면 될 거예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스와 프로세스, 소성 변형과 소성 변형 프로세스 중간에는 반드시 annealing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게 열처리입니다.
자, 근데 이 열처리 효과는 재료에 따라서 다릅니다. 탄소 함유량이 얼마나 됐느냐, 탄소 이외에 다른 녀석을 또 추가했느냐에 따라 열처리 효과가 다른데, 그 열처리 효과를 테스트하는 시편이 우리가 hardenability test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시편을 하나 만들고요. 요 위에를 잡고 뜨겁게 전체를 로 안에 넣어서 달고요. 빨갛게 달군 다음에 끝부분만 살짝 물에 담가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어느 부분부터 식어요? 끝부분이 급속 냉각이 되겠죠? 중간 부분은 천천히 식고, 점점 거리가 멀어질수록 식는 속도가 느려지겠죠? 그러면 끝부분은 경도가 높겠죠? 그리고 중간 부분은 경도가 떨어지고, 그리고 몸체 부분은 경도가 아주 낮겠죠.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경도를 측정해요. 이렇게 해서 이 녀석이 열처리가 잘 되는 녀석이냐 안 되는 녀석이냐를 테스트하는데, 이거를 Jominy end quench test라고 합니다. 좀니가 만든 끝부분만 quenching하는 테스트다. 그래서 근데 이 Jominy end quenching test를 하면 재료에 따라서 열처리 효과가 다르게 나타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재료 중에서 탄소만 포함한 게 우리가 S40C라고 있습니다. 순수 탄소강이에요. 근데 탄소에 마그네슘을 섞은 SM40C라고 있어요. 탄소 함유량은 둘 다 0.4% 똑같아요. 그런데 경도를 보면 S40C는 경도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반면 SM40C는 경도가 꽤 높아요. 즉 SM40C가 열처리가 더 잘 돼요. S40C보다. 열처리에 의해서 경도가 더 잘 올라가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자, 열처리는 아까 온도 시간 그래프에서 급격히 떨어뜨리면 당금질이 되는 거고, 그렇죠? Quenching이죠. 그 다음에 중간 속도로 떨어뜨리고 느리게 떨어뜨리고 이렇게 되는데, 이 커브가 원래 순수 탄소강이면 이 검은색 커브였다면 합금을 해버리면 오렌지색 커브가 됩니다. 즉 원래는 1초 안에 떨어뜨려야 quenching이었는데 뭐 5초 안에 떨어뜨려도 quenching인 거예요. 이 커브가 왼쪽으로 shift가 돼서. 그래서 철을 alloy하게 합금하게 되면 이 phase diagram의 이 phase curve가 오른쪽으로 shift 되기 때문에 좀 더 긴 시간 동안 냉각을 시켜도 당금질, 빠르게 당금질한 거하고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 S40C보다는 기계 구조용 강으로 SM40C가 더 많이 쓰입니다. 열처리 효과가 높기 때문에. 왜 이 당금질의 효과가 높은 철이 유리하냐? 자, 두 번째까지 해서 단조를 했어요. 마지막 제품은 이제 단조를 해서 크랭크 축을 만들었는데 이 크랭크 축이 마모가 잘 되네. 부드러우니까. 근데 현대자동차에서는 이 크랭크 축을 몇 년 동안 써야 돼요. 자동차 안에서. 얘가 20년 동안 끄떡 없어야 되잖아요. 그럼 강도와 경도가 높아야 돼요. 그럼 마지막으로 얘는 어떻게 해요? 마지막 단조해서 최종 제품을 만들어졌으면 이제 열처리, 당금질 해버리죠. 열처리집에 보내서 당금질을 해요. 근데 당금질이 잘 돼야 되잖아요. 근데 S40C를 당금질 했더니 어떤 제품은 열처리가 잘 됐는데 어떤 제품 별로 효과가 없어. 그러니 차라리 SM40C 소재면 열처리가 잘 되니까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강도와 경도가 확 올라가니까 SM40C를 쓰는 거죠. 기계 구조용 강으로 SM40C가 많이 쓰이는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열처리 했는데 열처리 집에 가서 사진을 찍어왔습니다. 갔어요. 갔더니 가장 싼 열처리는 뭡니까? 그랬더니 가스 furnace예요. 온도를 가스로 올리는데 어떻게 여기에 뚜껑을 열어요. 그 다음에 제품을 집어넣어요. 저 뒤에서 가스 불을 막 대요. 그 온도가 확 올라가죠? 그런 다음에 이 녀석을 쫙 당기면서 이 아래에 뭐가 있냐면 입구 쪽에 오일 탱크가 있어요. 기름 탱크가 있어요. 그래서 기름 탱크 안에 이 녀석을 꾹 담가서 식힌 다음에 꺼내요. 그렇게 해서 당금질을 하는 이 gas furnace가 있습니다. 이 gas furnace의 문제는 온도를 올렸을 때 제품 표면이 산소와 닿는다는 게 문제 있어요. 대기 중에 질소하고 산소, 이산화탄소가 있죠. 그거하고 철하고 반응 잘 하잖아요. 그래서 표면이 정말 보기 흉해요. 열처리하고 나면. 그래서 공기를 빼고 열처리하는 vacuum furnace라고 있어요. 진공 열처리로. 진공 열처리로는 가스 불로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자, 우선은 통 안에 제품을 넣고 진공 상태로 만든 다음에 가열은 전기로 가열합니다. 그 다음에 빼내죠. 그러면 정말 표면이 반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래 재료하고 전부 비슷한 상태가 돼서 나와요. 그래서 vacuum furnace. 더 비싸겠죠?
근데 제품을 들어서 수평으로 넣는 게 좀 불편하다, 너무 무겁다. 그래서 땅속에 굴을 파고 열처리로를 만들게 있는데 그거를 PIT furnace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여기가 지면이고요. 지면 아래에 깊이 열처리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을 요 안에 쭉 집어넣어서 빨갛게 담근 다음에 그 옆에 또 오일이 담긴 데가 있어요. 오일이 담긴 다음에 다시 넣었다 빼내면 열처리가 돼서 나옵니다. 아주 짙은 회색의 제품이 나오는데요. 당금질된 제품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게 열처리 집에서 하는 거예요. 제품에 따라서는 모든 부분의 강도와 경도가 높을 필요 없어요. 자, 강도와 경도를 높인다는 건 연성을 떨어뜨린다는 거기 때문에 충격에는 약한 거잖아요. 다른 부분은 충격에는 강하게 되고 특정 부분만 경도가 높아야 된다. 예를 들어서 기어 같은 경우는 원래 기계 몸체 전체는 충격에 강해야 되지만 이 기어 부분만 다른 부분하고 서로 마찰되는 부분만 경도가 높으면 돼. 마찰되는 부분이 마모가 되니까. 그러면 이 기어 이빨만 열 처리하면 되겠네. 기어 이빨만 온도를 높이는 방법은 induction hardening, induction이라고 하는데요. 인덕션. 전기 유도 가열이라고 합니다. 즉 쇠가 있을 때 쇠 주변에 고주파 전류를, 교류 전류를 가해주면 유도가 되죠. 전기 유도가 돼서 이 부분에 와전류가 생깁니다. 막 전류가 흘러요. 근데 쇠는 저항이 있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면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교류 전류로 해서 여기 전류를 유도해서 이 부분의 온도가 급속하게 올라가면 바로 냉각수를 쏴서 냉각을 시키죠. 즉 열처리가 quenching이 어느 부분만 됐어요? 기어만 quenching이 된 거죠. 다른 부분은 그대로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induction hardening이라고 하고요. 우리말로는 고주파 열처리라고 합니다. 고주파 유도 가열을 이용한 열처리죠. 이렇게 열처리 방법이 있습니다.
강의 잘 들었나요? 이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철탄소의 phase transform을 배웠는데요. 수평축이 시간이고 수직축이 온도인 그래프입니다. 그 그래프에 austenite 커브, austenite가 ferrite로 바뀌는 커브가 있는데요. 이 온도가 높은 온도에서 천천히 바꾸면 지난번에 상태도에서 배웠던 pearlite 그러니까 그대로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급냉을 하면 강도와 경도가 높은 마르텐자이트가 만들어진다고 했습니다. 근데 마르텐자이트는 취성이 있기 때문에 온도를 살짝 높였다 내려서 tempered martensite로 만들어서 우리가 인성을 가지도록 한다라는 걸 배웠습니다. 열처리는 우리가 부드럽게 온도를 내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때 가장 천천히 온도를 내리면 우리가 불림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정의 구조가 굉장히 커지고 부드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단조하고 불림 처리하고 단조하고 불림 처리하고. 그리고 normalizing은 조직을 균일하게 하는 거죠. 끝나면 이제 조직을 균일하게 풀림 처리하고요. 내부의 조직에 잔류응력이 많으니까 그래서 풀림. 그리고 경도를 높이려면 온도를 높인 다음에 물이나 기름에 확 담가버려서 당금질. 그래서 경도를 높이게 되고, 요게 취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인성을 가지도록 하려면 다시 온도를 살짝 높였다가 내리면 당금질된 녀석이 조금 인성을 가지게 되죠. 그걸 tempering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열 처리가 굉장히 많이 쓰이고 중요하죠. 열 처리가 잘 되느냐 안 되느냐는 우리가 좀니 테스트를 이용한다고 했고요. 근데 우리가 그 테스트 결과 순수한 탄소강보다는 합금이 열처리가 훨씬 잘 된다고 했죠. 그래서 열처리강이라고도 합니다. 탄소 합금강을 탄소강보다는 다른 녀석이 합금된 녀석을. 그리고 우리가 실제 기업들이 이용하는 열처리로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상 열처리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